예, 신뢰, 신뢰, 신뢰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일 장 그 십 절 이하에 보면은 그 노아의 자녀 가운데 첫 번째 셈의 자손의 족보가 쭉 나옵니다. 셈의 자손의 족보 가운데 아브라함까지 족보가 쭉 나옵니다. 근데 처음으로 아브라함 때에서 단절이 이루어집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나오, 나홀이 장가들었다. 그런데 삼십 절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핵심입니다. 가족을 쭉 소개하는데 아브라함 때에 이르러서 자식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셈의 후손이 쭉 대를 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단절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이미지로 사용되는 건데 불임이죠, 불임. 이걸 단절 또는 이걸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불가능 또는 절망. 그러니까 이 시대에 와가지고 인간이 절망과 불가능과 또, 어, 불임 상태에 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무엇이 이렇게 제대로 되지 않는 모습들. 근데 절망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단절에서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거기서부터 새로운 생명의 시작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렇게 방, 방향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절망, 인간의 절망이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만납니다. 그 약속을 그냥 우리 말씀이라고 봐도 됩니다. 약속, 말씀. 그러니까 절망이 말씀을 만나니까 살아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우리 인간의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들어가니까 말씀이 그 절망을 다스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구원줄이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의 절망이 어느 정도의 절망이냐 하면은 나이 많은 아브라함, 또 잉태하지 못하는 아내 사라, 사라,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으로 볼 때는 안 될 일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그 모든 대상이라든지 조건을 다 뛰어넘고 결국 말씀이 지배하는 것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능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상황보다 큰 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도식인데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입장에서고 하나는 인간의 입장에서. 어, 이게 성경을 볼 때 이 입장에 따라서 설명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헷갈리는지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이게 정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인간 구원이거든요. 하나님의 계획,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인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인가? 그러니까 약속 성취. 약속은 말씀이죠. 말씀이 이루어질 것인가? 이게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걸 말씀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구약에서는 계속 약속이라고 표현합니다. 약속. 이 약속이 과연 성취될 것인가? 그래서 약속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인간의 관점, 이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 약속을 가지고 그 약속의 기초에서 살 것인가? 그 약속의 기초에 사는 것을 믿음이라 그런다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창세기의 족장들의 이야기를 살필 때 뭐 약속과 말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아니, 약속과 믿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말씀과 믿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 약속, 말씀이 성취될 것인가? 또 인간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서 그것을 내 삶 가운데 누리게 될 것인가? 이 두 가지 차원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말로 하면 불임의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이 있냐는 거예요. 불가능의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이 있냐는 거예요. 절망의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이 있냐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없어요. 근데 딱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약속이 나오게 만든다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 나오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에게 이미 약속된 말씀이 주어졌죠. 그럼 우리가 이 모든 불임, 모든 불가능, 모든 절망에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중요한 거예요. 그 믿음의 조상. 그죠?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건진바 되느냐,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여러 인간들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약속 주셨는데 어, 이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탈출하는가, 아니면은 믿음 붙들지 아니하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계속 묶여 있느냐, 그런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고, 하나님 입장에서 얘기할 때는 약속 주시는 분이에요. 말씀 주시는 분으로. 그래서 말씀과 믿음, 약속과 믿음, 이게 우리 성경을 보는 가장 중요한 단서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길을 걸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아브라함의 이 길을 걸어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십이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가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향, 친척, 아버지 집, 이게 익숙한 거죠. 배경이죠. 사실은 과거에는 이런 거를 떠난다 그러면 위협이 오고요, 죽음이 오는 것입니다. 근데 떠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죠? 하나님의 약속, 약속을 붙들기 위해서, 말씀을 붙들기 위해서 버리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불가능의 상황, 절망의 상황, 불임의 상황인데 이거를 깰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약속을 믿는 믿음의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가 믿음이었어요? 떠나는 게 믿음이었다고요.
그 떠나는 게 믿음인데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 오늘 키워드인데 제가 믿음이란 표현을 우리, 우리가 가슴에 와닿는 걸 보면 신뢰라고 표현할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신뢰하니까 떠날 수 있었죠. 하나님 앞에 이 신뢰가 있어야만 우리가 믿음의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떠난다라는 말은 이런 말하고 똑같습니다. 불편하게 한다, 그런 얘기가 똑같아요. 우리가 익숙한 곳을 떠나면 불편해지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가는 첫 번째 느낌은 뭐냐 하면은 아, 왜 이렇게 불편하지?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불편해야 잠에서 깹니다. 불편해야 영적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하고요. 불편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불편해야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실제로 많이 겪잖아요. 계속 편안하게만 하면요, 잠에서 깨지 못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 지금 편안한 침대에서 잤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아마 굉장히 안락하게 주무시고 계실 거예요. 불편하면 깨요. 불편하면 감각이 생겨요. 불편하면 안 들리던 음성이 들려요. 불편하면요, 이렇게 작은 소리까지 들려요. 뭐 이렇게 선교 같은 데 가면은 뭐 이렇게 도마뱀 지나다니는 소리가 들린대. 그, 그게 어떻게 들리는지. 도마뱀이 소리가 가나요? 근데 그걸 알더라고요. 이렇게 뭐 노크하듯이 탁탁탁 친대요. 어, 말레이시아 이번 선교 갔던 사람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렇게 도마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린대. 이렇게 들려요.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한다. 불편하면 움직여요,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신다는 것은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살았던 곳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땅으로. 여러분, 지금 이 장소 갈대 우르가 바벨, 바벨탑이 있는 곳이죠. 바벨탑. 그 에덴의 동쪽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동쪽으로 간다는 것은 죄의 장소로 간다, 스스로 힘으로 살라고 간다, 뭐 그런 뜻이에요. 동쪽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쪽으로 가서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자기 힘으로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바벨, 바벨이란 땅은 어떤 땅입니까? 불신의 땅, 교만의 땅, 안주하는 땅. 근데 하나님의 명령이 뭐예요? 이제는 go west. 다시 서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서쪽은 순종의 땅이에요. 다시 원래의 땅. 그래서 가나안입니다. 가나안은 동쪽 땅이에요. 아, 서쪽 땅이에요. 서쪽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믿음의 행진이라는 것입니다. 아무 보장 없이 가는 거예요. 거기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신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작은 믿음이 생기는 한번 과정을 보십시오. 이게 신뢰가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작은 믿음을 가져요. 우리, 우리도 예수 믿고 믿음 갖잖아요. 그럼 뭐, 뭐라 그럴까요? 뭐, 뭐 특새를 한다든지, 뭐 예배를 드린다든지, 성결 간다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뭐 십일조를 한다든지, 하나님 말씀 앞에 이렇게 작은 순종들을 해요. 그러면 믿음이 없는 사람도 시작은 그럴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했더니 되더라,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뭐 문제가 풀리더라, 되더라. 하나님께서 초신자일 때는 그 되더라를 훈련시켜요. 그 초신자 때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응답이 많아요. 뭐 되더라, 그죠? 되더라.
그러면은 자기가 신뢰했던 것이 되더라라고 이렇게 사이클이 한번 돌면 피드백이 오면은 믿음이 좀 굳건해지겠죠. 아, 이렇게 살면 되겠네. 되더라. 근데 이거의 약점은 뭐죠? 물질 세계에 한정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 세계에서 뭐 돈 문제라든지 뭐 취업 문제라든지 이렇게 눈에 확확 띄는 거, 이런 거를 신뢰했더니 되더라. 신뢰했더니 되더라. 약점이 뭐죠? 마귀도 이거 장난칠 수 있거든요. 마귀도 와가지고 되더라라고 만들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 우상한테 가서도 되더라라고 만드는 것들 막 섞어놓을 수 있어요. 그 시험이 그치지 않는 인생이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물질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켜요. 믿었더니 신뢰했더니 되더라. 근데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죠? 우리가 경험 못 해보는 세계, 영적인 세계라든지 죽음의 세계라든지 이런 걸 우리가 해볼 수가 없잖아요. 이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신뢰하는 모습으로 나가야 깊어지고 넓어지는 거라고요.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이 왜 중요하죠? 거기에 아들 이삭을 바치라 그랬는데 로마서나 히브리서의 그 해석이 뭐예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약속의 아들인데 이거 죽이면은 대가 끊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해석이 안 되니까 그때에 하나님을 신뢰했죠. 아브라함이. 신뢰했던 내용이 뭐예요? 죽었다가 살릴 거라고 믿었다는 거죠. 그 방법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벌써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 아브라함 때에 부활신앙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 그러니까 절대 신뢰가 있으면요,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깊어지는 거예요. 멀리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눈에 보이는 거 물질의 세계에서만 피드백이 주어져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계속 믿음이 자란다 그러는 사람은요, 이게 얄팍한 믿음이고 이거는 언제든지 마귀의 시험에 흔들릴 수 있는 믿음이라니까요. 고난을 감당 못 하잖아요. 고난 오면 이 사람은 고난은 하나님 버렸다는 증거로 보는 거니까 깊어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이든 간에 오늘 제가 제목을 세 번이나 얘기했잖아요. 신뢰, 신뢰, 신뢰. 신뢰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뭐 은사 이런 거 스펙 이거 월등히 나은 겁니다. 신뢰할 때 믿음이 자라는 거고요. 신뢰할 때 큰 사람 되는 거고, 신뢰할 때 모든 것을 얻는 거지 그거 외에는 다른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뭐 요즘에 이렇게 마음이 허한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허여가지고 전 세계 여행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뭐 허한 사람들 네팔 가면 다 있어요. 뭐 죽기 직전에 온다 해서 자살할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한 달만 여행하다가 뭐 가겠다 그런 사람들 너무 힘들어서 죽기 힘들대요. 그래서 또 다시 살아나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전 세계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는 나라 중에 하나가 이제 인도 아닙니까? 인도. 인도 갔더니 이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는가 봐요. 그죠? 그러니까 뭐 딴 데 갈 수는 없고 그 테레, 테레사, 테레사 수도 살아있을 때 거기 찾아갔대요. 가면서 이 사람이 이제 되게 이제 생각이 깊은 사람들이 이런, 이런 거 하잖아요. 가가지고 이제 기도 부탁하면서 내가 평생 알고자 하는 게 내 인생의 확실한 답이라고, answer를 얻기 위해서 다니고 있다고, 확실한 답 얻도록 기도해 달라.
그랬더니 테레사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예. 확실한 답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할 내용이 아니라 내려놓아야 할 내용입니다. 나는 평생에 확실한 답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 내가 평생 추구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예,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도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답을 찾아가지고 답을 찾아 나가다 보면 함정에 빠집니다. 답이 어디 있어요? 그게 확실한 답. 그러니까 그게 목표라고 생각하거든요. 확실한 답. 그런 거 없거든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목자 되시니까 신뢰하는 거죠. 여러분, 어머니 아버지한테 답이 있어요? 없지요. 어머니 아버지 신뢰하면서 성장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신뢰다. 그래서 우리가 신뢰라는 단어가 영어로 trust라는 단어 쓰는데 trust in something, 물질이 아니에요. 언제나 trust in 다음에는 somebody가 나와요. 그래서 미국 노래도 나오잖아요. We trust in God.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죠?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Trust in somebody. 근데 somebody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God. We trust in God. 그 신뢰. 거기에 모든 능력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신앙 여정이라는 것은 답 찾는 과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강조해서 뭐라 그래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러잖아요. 만약에 답이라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그걸 묻지 아니하고 신뢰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신뢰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서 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가라는 곳에 갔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이럴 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에 보면요. 이 절, 이 절 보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여기 핵심이 뭐예요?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원래 창세기 십이 장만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바벨탑을 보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젠 대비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바벨탑 왜 쌓았죠? 그 중에 하나가 우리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자. 우리 이름을 널리 퍼뜨리자. 우리 이름을 높게 하자. 누구 힘으로요? 내 힘으로. 그럴 때 무산이 됐습니다. 내 힘으로 이름이 창대해지는 게 불가능한 거죠. 그게 바벨의 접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이 우리 이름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벨의 방법으로는 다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 이거 신뢰라고 썼지만 우리는 신약에 오면 이제 믿음이라 그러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신뢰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여러분들 무엇을 얻는 방법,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는 방법이 뭐냐? 신뢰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구약성경 전체 다 나오는 얘기거든요. 지금 여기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다 얻는 방법이 뭐냐? 신뢰다. 하나님 말씀이 있죠. 어마어마한 말씀들. 그 말씀이 내 것이 되는 방법이 뭐라고요? 신뢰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 영적으로 빈곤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부부관계도요. 이렇게 많은 열매를 거둘 사람들 보면 부부끼리 신뢰해요. 그러면 남편이 줄 수 있는 풍성함을 다 누리고 아내가 줄 수 있는 풍성함을 다 누립니다. 신뢰, 신뢰. 부부간에 그렇죠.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신뢰하는 가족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 신임도 같은 거 볼 때 신뢰지수 따지는 거 아시죠? 이게 트러스트. 이게 신용이 있다, 신뢰가 있다 그러면요, 그 신용 창출이라는 거 아시죠? 그 믿음 때문에 나오는 그 가치가 이게 뭐 수백 배도 될 수 있어요. 믿어지면. 여러분 하나도 안 믿어지면 어떤 일이 돼요? 돈을 못 믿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못 믿으니까 맨날 이렇게 이구 다녀야 돼. 이구 지구 다녀야 되잖아요. 그죠? 못 믿으니까. 현물 교환해야 되잖아요. 근데 믿기 시작하니까, 신뢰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엄청난 신용사회가 돼버리잖아요. 이게 트러스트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영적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신용 창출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천국 갈라 그러면 어린아이 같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다는 게 뭐예요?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어린아이 능력이 뭐예요? 부모에 대한 전적 신뢰. 그래서 어찌 보면 어린아이가 제일 안전하죠. 안 그렇습니까? 신뢰 하나만을 가지고 먹고 살아요, 걔네들은. 신뢰 하나만 가지고도 사랑 다 받아요. 그 엄마 아빠가 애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아빠 엄마 없이는 못 살 것 같은 그 신뢰하는 마음. 거기서 굉장히 기쁨을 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전적으로 신뢰할 때 하나님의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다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을 쓴 그 김하중 장로님 계시죠? 뭐 한동안 뭐 많이 팔리고 그랬었는데 거기 보니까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에피소드로 하나 나오죠. 이제 하루는 이제 공부를 하는데 성적이 잘 안 나왔대요. 어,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이제 죄송해서 뭐 이렇게 아들이 성적표 잘 안 나오면 미안하잖아요. 그 고개 팍 숙이고 어머니 성적이 잘 안 나왔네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참 아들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너를 위대하게 사용할 것인데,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너를 위대하게 사용할 것인데 성적 하나 못 받은 게 뭔 대수야 그랬대요. 그죠? 위대하게 사용되는데 뭐 성적이 뭐 대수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아들을 신뢰해 줬대요. 뭐 그랬더니 뭐 중간과정에 뭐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잘 됐다 뭐 이런 이런 얘기예요. 그죠?
제가 볼 때 그래요. 그 어머니의 교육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들을 신뢰했어요. 그러니까 그 관계 속에서 성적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일어서게 되는 거죠. 저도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잖아요. 뭐 스스로 부족함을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부족하고 이게 뭐 약하다. 그래서 절망할 수 있죠. 낙망할 수 있죠. 근데 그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에요? 아니 자기, 자기 쳐다보고 낙망 안 할 인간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정확히 보면 절망하고요. 그 제대로 못 보면은 그 미친 애예요. 그죠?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거 똑같은 거죠. 거울 보고 되게 못생긴 여자가 나 이렇게 예쁘냐 이런 거 똑같은 거죠. 그 미친 거 아니면은 제대로 자각하면 또 그것도 미치겠죠. 내가 이, 이 꼴이 뭐냐 하고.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건 다, 다 그래요. 그래서 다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그게 뭐 대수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겠다 하는 것을 믿으면 되는 거죠. 그죠? 아, 내가 부족하다고 하나님 일 못해요? 내가 연약하다고 하나님 일 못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나요? 일하신 하나님 때문에 아브라함 위대해진 거죠. 아, 모세가 위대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았어요? 하나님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신 걸 모세를 통해서 이루신 것이지. 그래서 모세가 뭐 어떻게 되느냐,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하나님의 약속 관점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무것도. 그러니까 나의 연약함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나의 부족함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하신다 그러면 하는 거예요. 약속 붙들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로만 반응하면 돼요? 믿음으로만. 우리 반응은 믿음으로 반응하면 되는 거라고요. 근데 연약한 묵상이 아니고 부족한 묵상이 아니고 괴로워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님이 주신다 그러면 믿음으로 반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연약하고 가장 늙었고 가장 그 아기를 낳을 가능성이 없는 여인을 택한 거예요. 야 봐라, 이렇게 완전히 가능성 없는 불임의 상태도 하나님 약속을 믿으니까 되지 않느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이게 아브라함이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도 우리도, 우리도 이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죠. 이미 우리에게 약속 주셨잖아요. 그게 바로 신뢰하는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신뢰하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사 절을 보니까 거의 뭐 칠십오 세에 갔다 그런 얘기가 나오죠. 뭐 간단히 얘기하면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 갈대아우를 따라서 가나안으로 갈 때 이렇게 찡그리고 갔을까요? 개 끌려, 끌려가듯이 갔을까요? 아니죠. 기쁨과 신뢰와 소망의 마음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뢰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표현돼야 된다는 거예요. 표현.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핍박당하는 성도들입니다. 근데 그들은 바벨론이 무너지고 핍박하는 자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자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신뢰했어요. 그 신뢰의 표현이 무엇입니까? 찬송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있죠. 예배가 뭐예요? 신뢰하는 자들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나온 성도들의 이 표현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신뢰의 표현이에요. 신뢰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렇게 우리 성경 갈 때마다 그 줄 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뭐라 그러죠? 그 입구 갈 때 제가 이렇게 잔머리가 좀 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치를 딱 봐가지고 옛날엔 참 빨리 갔어요. 이렇게 딱 줄 서면은 제일 빠른데, 근데 요즘에는 하나님께서 총기를 다 뺏어가셨는지 이제 웃어요. 웃는 사람이 많은데 최근에 한, 한 열 번 가까이 제가 서기만 하면 줄이 줄질 않아. 그래서 눈치 빠르게 옮겼어요. 근데 거기만 안 줄어. 뭐 이상한 파키스탄 하나 서가지고 그 사람 뭐 하느라고 한 십오 분 걸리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되게 이제 조롱을 많이 하고 그래요. 저는 이게 한 번이면 모르겠는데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고. 저는 이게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내 계획을 막으시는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 계획을 막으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그냥 신뢰하고 따라가기를 원하는 거지 내 머리 쓰는 거를 원하지 아니하시는구나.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된 게 없어요. 제가 가고자 하는 진로대로 간 것도 아니고요. 제가 가고자 하는 교회로 갔던 것도 아니고요. 제가 가고자 했던 그 원래 스케줄이 있었거든요. 뭐 엘에이로 가는 거였는데 그것도 또 바꾸시고요. 제 마음도 바꾸시고요. 하여튼 이제까지 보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됐던 게 하나도 없어요. 무슨 얘기냐? 비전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획이 없어요. 왜? 그 계획이 아니라 비전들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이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필요한 건 신뢰라는 거예요. 신뢰. 하나님 철저히 신뢰하고 trust in God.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테레사가 했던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확실한 답, 그런 거 난 추구해 본 적이 없다고. 내가 추구한 것은 신뢰라고. 아브라함의 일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표현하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표현한 게 뭐예요? 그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이제 그 말뜻을 아시겠죠? 계획으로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뢰로 갔다라는 거예요. 우리 홍대세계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조상 같은 그런 역사가 나타나고, 또 이름이 창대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다 누리고, 또 우리가 신뢰하는 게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신뢰라는 선물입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오늘은 뭐 끊는 거 얘기한다 그랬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버리지 못하, 포기 못하는 거 다 포기하고 버리고 끊을 수 있는 힘 달라고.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이 관계 속에서 어, 신뢰를 통해서 열매 거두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요, 어, 각자에게 닥친 문제들이 있죠. 이렇게 문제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요단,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여리고를 무너뜨려야 되겠죠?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